<laughs> 맞죠? 응. 어, 만세 늦게 왔어. 응. 이래. 야, 설탕. 어, 이거 설탕. 매실이야. 매실. 뭐, 뭐, 뭐.
먹을 건 줄 알고 달라고 그러잖아.
어. 달짝지근해? 달짝지근한 냄새나? <laughs> 매실이요. 어, 그거 달라고?
주세요, 주세요, 이래.
이거 달라고? 이거, 이거, 어. 뭐, 뭐 달라고? 아유, 그 단 냄새나? 먹어봐. 어, 어. 아우, 또 발을 또 난리 났어. 응? 아이고. <laughs> 왜? 아유, 뭐 달라고? 어. 가, 가자. 공중공중 신났어요. 예. 이리 와. 이리 와, 얘들아. 이리 와. 만세 뭐해? 거기 들어가서 뭐해?
이거 갖다 놓고.
어? 만세야. 얘들아, 그 봉지 가지고 싸우면 안 돼. 어? 실기게. 그거, 아이고, 누가 이기나, 어디? 어디? 어, 누가 이기나 보자. 만세가 이기나, 대한이가 이기나. 만세, 대한이, 누가 이기나 보자. 옳지, 잘한다. 어, 어, 누가 이기나 보자. 누가 이길까? 어? 아이고, 누가 이기나 보자. 으이샤, 줄다리기 하네. 옳지, 잘한다. 아, 잘한다. 누가 이겼어? 어, 무는 거 아니야, 반칙이요. 그치? 무는 거 아니야, 반칙이요. 옳지, 누가 센가? 어휴, 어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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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기나?
오, 서로 잡아 땡기네, 막.
어, 잘한다. 어, 누가 이겼어? 누구야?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어,
<laughs> 누가 이기나 보자.
완전히 뭐 줄달리기 하네.
으이샤. 어, 아유, 만세, 만세. 어디?
줄달리기 해, 줄달리기.
오, 누가 이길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구야? 어우, 승부가. <laughs> 만세가 이겼어? 만세. 만세가 이겼어. 만세가 이겼어.
만세가 이겼어? 너 졌어?
아유, 나 억울해. 졌어? 응?
민국이 졌어?
대한이, 대한이, 대한이가 졌어.
대한이가 졌어?
만세야. 아이고.
엄마한테 가.
어, 또, 또, 또.
한 번 더 해볼 거야?
그래, 포기해, 그냥. 만세 가져 놀라고 해. 어? 또? 아니야? 안 되겠어, 도저히 자존심 상해?
<laughs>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응? 자존심 상해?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뒤집어졌네. 어떡하면 좋아? 어? <laughs>
한 번 더 해.
아, 만세야.
<laughs> 만세가 만세 부르고 있네.
<laughs> 아, 됐어, 이제. 아이고, 싸우면 안 돼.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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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야, 물지 마. 그건 비닐로 아니야. 비닐로 아니야. 얘들아, 싸우면 안 돼. 가서 말려줘. 민구가 가서 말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얘다, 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야, 대한아, 너 그러면 안 돼. 오, 야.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빨리 나, 빨리 나.
니네끼리 싸우면 안 돼. 사이좋게 지내야지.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니네 서열정할, 오, 어디 갔어? 또 싸워? 싸우면 안 돼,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싸우지 마. 사이좋게 지내야지. 응? 사이좋게 지내야지. 싸우지 마. 물지 마. 응? 셋이 사이좋게 놀아야 돼.
대한이가 제일 점잖하잖아.
응? 어. 싸우지 마세요. 어? 싸우지 마. 이제 휴전? 어, 그래, 휴전.